네, 안녕하세요. 아파트 사람들 정과장입니다. 꼭 이렇게 할까 은행 털로 가는 강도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영하 2도입니다. 아침에서 날씨가 진짜 굉장히 많이 추워진 것 같아요. 날씨 많이 추워도 이렇게 햇빛은 좀 강렬해가지고, 예, 선글라스 한번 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동절기에 저희도 이제 작업은 다 해놨어요. 뭐 재활용장 이제 그 드레인도 다 하고 분수대도 그 전에 다 해놨고, 아파트마다 또 조경 살수 설비 있잖아요. 그것도 다 하고, 저희는 이제 그 지하주차장 동파방지 판매 열선도 다 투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각 동은 저희는 또 필로티 구조여가지고 그 안에 열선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고기도 다 이제 했고, 그래서 이제 어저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아시죠? 이제 그 낙엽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낙엽 좋다고 그러고 쓸지 말라 그러고, 어떤 분은 빨리 쓸라 그러고, 그래서 어쨌든 낙엽이 좀 있으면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눈도 <laughs> 갑자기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낙엽을 좀 일정 부분 좀 치워 보려고 해서 조금 조금씩 해가지고 매일 조금 조금씩 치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이제 겨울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눈이 많이 왔는데 올해는 눈이 조금만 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이제 저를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이 1500분을 돌파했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뭐 특별한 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파트에서 일어나는 일상적인 그냥 저희 일하는 모습들을 이렇게 찍어서 여태까지 이렇게 거의 2년 넘었습니다. 유튜브 한지. 그래도 관심을 갖고 계속 지속적으로 응원해 주시고 구독도 해 주시고 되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라 그래야 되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아파트 사람들 이렇게 뭐 특별한 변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파트에서 근무하는 날까지 아파트 사람들은 쭉 계속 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무실 가서 부로와 기름 넣고 수입해가지고 낙엽을 한번 청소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정과장인데요. 이제 낙엽 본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엄청 시끄럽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이제 어린이들 놀이터여 가지고 이게 낙엽이 실상적으로 이게 밟으면 또 미끄러져요. 또 애들 뛰다가. 그래서 최대한 이 낙엽을 요 화단 위로도 이제 올리고 부로와로 이 끝에 쪽으로 다 밀어 놓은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저기 경비 대원분들하고 같이 합심해 가지고 합니다. 왜냐면 이 넓은 단지를 기전실에서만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비대원분들도 같이 하고, 원래 미아, 우리 미아는 그 여사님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미아가 그 요새 동별 대청소를 해가지고 미아는 그냥 다른 일하고 저희가 합니다. 그리고 법이 또 바뀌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이런 가끔가다 하는 청소는 경비원들하고도 같이 할 수 있어요. 경비 업무가 조금 보완이 됐어요. 안 그러면은 경비원이 막 노동부에 신고해요. 요새 이런 거 시키면. 그래서 좀 법이 바뀌었어요. 아, 조반장님 수고하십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수고하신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정과장인데요. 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춥고 여기 또 경기 북부 지역이어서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분들 이따가 낙엽도 치워야 되고 힘들어서 제가 따뜻한 어묵탕을 한번 끓여서 우리 직원분들 한번 따뜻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재료는 다 이제 물로 헹궈서 왔습니다. 팽이버섯이나 이런 거. 근데 잘라가지고 다 냄비에다 넣겠습니다. 이제 오뎅만 이렇게 해놓고, 오뎅은 이따가 맨 나중에 넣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오뎅이 부러져 가지고 넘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다 물을 넣기 때문에 오뎅 수프를 넣어주면은 그냥 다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막 보글보글 끓면은 그때 오뎅을 맨 나중에 하고, 양념이 약간, 그러니까 사람마다 취향이 틀리잖아요. 소금 넣고 다시 다 넣으면 다 맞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해서 이제 다 끓이면은 직원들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네, 이제 오뎅을 다 넣겠습니다. 네. 아까 오뎅 넣겠습니다. 찍으면서 하려니까 안 됩니다. 네. <laughs> 이제 오뎅도 넣고 이제 보글보글 이제 다 잘 끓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넘치게 잘 해야 됩니다. 이제 밥 먹으려면은 한 20분 남았습니다. 이제 하고 또 바쁩니다. 이것저것 하느라고. 네.